입니다, 선생님. 우리 원장님 만나 뵙기 위해서 일 년을 넘게 기다렸네요.
아, 일 년 넘게 기다리시다가 <laughs> 그리고 이제 오신 거야.
네네. 네.
더 일찍 뺐어야 되는데.
어, 핸드폰에 증거가 남아있더라고요.
음, 네, 저랑 네, 했던 거.
원장님하고, 네, 네네. 소통한 게 남아있어요.
음, 음.
네. 그래서 세월이 그만큼 간 걸 알았죠. 넘게 걸렸습니다.
뭐 스타일 뭐 특별하게 뭐 원하시고 뭐 이러시는 거.
네. 어, 요즘에 저는 요거를 옆머리를 많이 남겨주시면 좋고, 얘를 살리면서, 어, 우리 선생님 요즘 유행하는 보브컷 그 스타일을, 예, 예쁘게 만들어주세요.
음, 음, 음,
남들은 십 년씩 젊게 해주시는데 저는 구 년만 젊게 해주세요.
음, 음. 구 년만?
네네.
알겠습니다. 머리 한번 볼게요, 사모님. 위쪽으로는 파마기가 조금 없으셔요. 이쪽에 조금 파마가 있으면 더 이렇게 딱 돼서 괜찮은데 여기가 딱 조금 살짝 거의 밑에는 생머리 스타일이니까 사모님 원하시는 대로 세련되게.
네.
네. 최대한. <laughs> 요거 기르셔요.
네네. 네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윤민쌤입니다. 오늘은요, 충청도 온양에서 오신 사모님인데 딱 구 년만, 구 년만 젊게 해달라고 하십니다. 자, 우리 사모님 그러면 구 년 당연히 젊게 해드려야죠. 벼르고 벼르고 오셨답니다. 저랑 소통을 했었는데, 아하, 벼르고 벼르고 오셨답니다. 우리 사모님 조금만 참으세요. 스타일 빡 터트렸습니다. 젊어지실 거예요.
사모님, 어떠세요? 아, 정말 <laughs> 예쁘십니다. 구 년 젊어지신 것 같으세요. 아, 그리고요, 사모님. 사모님은요, 왼쪽 턱선 라인이 너무 예쁘세요. 앞으로는요, 사진은 꼭 이쪽, 그쪽만 찍으십시오. 왼쪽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뒷모습 보세요. 볼륨 빡 됐습니다. 자, 위에 머리도 조금 더 기르시고요. 자, 기가 막힙니다.
자, 감사합니다. 윤민쌤님이 네, 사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라인 턱선 라인 길게 뽑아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